미국 시장 상승으로 인해서 코스피, 코스닥이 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코스피는 하락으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문의한 대형주 중에 몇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종목은 제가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정해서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차트에는 모든 상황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차트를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 재무 분석, 재료 분석까지 한다면 더더욱 확실하게 상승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시면 코스피는 5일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중으로 21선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개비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21선을 돌리는 중입니다. 아마 21선이 약간 하향하고 있지만 돌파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형주하고 특이한 종목을 몇 종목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제약주 중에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가총액이 거의 상위권입니다. 지금 셀트리온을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과도하게 내렸습니다. 38만 8천원에서 14만원까지 내렸습니다. 반토막 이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쌍바닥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21선이 돌아가고 있고 61선도 지금 돌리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여기에서 몇 일 조정 더 받고 19만원에서 20만원 정도까지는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반등에 불과하지 얘가 계속 이렇게 상승은 못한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완벽하게 역배열입니다. 이 역배열을 정배열로 돌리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6개월 이상, 어쩌면 1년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반등 나오면 보유하신 분들은 분명히 매도하셔야 됩니다. 신규 진입을 한다면 한 10% 정도 여력이 있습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보시면 21선이 내려왔다가 돌아섰고 다시 또 돌아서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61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상승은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10만 5천원에서 11만원 정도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차트가 역배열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반등 나오면 분명히 매도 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역시 하방 경직성이 한 5개월 나왔습니다. 강한 상승세는 분명히 나올 겁니다. 아마 75,000원 근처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75,000원에서 80,000원 이런 정도까지 상승이 나오고 또다시 눌림을 줄 겁니다. 항상 이렇게 급하게 올라오면 눌림이 분명히 나오게 돼 있습니다. 중소형주는 인위적으로 세력들이 이렇게 끌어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형주는 그렇게 올라가기 힘듭니다. 분명히 여기 정도 이렇게 오고 다시 눌림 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G전자를 보시면 조금 적게 놓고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 한 8개월을 이 가격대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쌍바닥이 나왔습니다. 분명히 강한 상승세 나올 겁니다. 아마 단기적으로는 13만원까지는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조정을 또 받고 다시 또 상승은 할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 이평선을 돌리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 강한 상승세는 나오고 눌림 줄 겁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은 가만히 보유하고 계시면 됩니다. 신풍제약은 지금 여기에서 강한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재료에 의해서 무리하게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낙폭 과대 종목에서는 강한 상승세 나오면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다시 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해서도 안 되고 보유해서도 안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쌍꼭지 찍고 완벽하게 세력 이탈로 보셔야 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여기에서도 이 신풍제약은 절대 보유해서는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사실상 과도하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과도하게 하락했다고 해도 이런 종목은 보유하시면 안 됩니다. 현대바이오를 이렇게 보시면 66,000원에서 28,000원까지 반토막 조금 더 됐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 보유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1차 하락하고 지지가 나왔습니다. 얘가 조금 더 조정받고 또다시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또 상승하는 일은 99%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하셔도 안 되고 보유하셔도 안 됩니다. 동신건설을 보시면 여기에서 강한 하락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동신건설은 요즘 시장 트렌드하고 잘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61선 강하게 돌파하고 골든 나고 지금 조정 타이밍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조정을 받고 또다시 한 4만원까지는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4만원을 돌파해서 계속 올라가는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상승 나오고 오랜 박스권 유지하고 그 다음에 또 방향성이 정해질 겁니다. 일단은 4만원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장 트렌드하고 맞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더 오버슈팅은 나올 수는 있습니다. 동신건설은 보유하시면 됩니다. 서진시스템도 이렇게 보시면 많이 상승해서 지금 오랫동안 크게 하락을 하지 않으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무상 권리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무상 권리락을 하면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물량이 이제 출회가 됩니다. 물량 출회되면 다시 또 이렇게 상승하는 일은 90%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횡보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하락할 겁니다. 이런 종목은 보유해서도 안 되고 매수해서도 안 됩니다. 엠씨넥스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사상 최고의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쌍꼭지 찍었습니다. 정확하게. 쌍꼭지 찍었는데 쌍꼭지도 여기보다 낮은 쌍꼭지입니다. 여기보다. 그렇다면은 세력들이 올릴 마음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물린 매물들 여기에서 만약에 더 올라갈 종목이라면 이렇게 돌파했다가 눌림을 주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매물을 소화를 못 시키고 내려왔다는 얘기는 앞으로 또 이렇게 올라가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이 좋기 때문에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더 상승도 나올 겁니다. 1분기 실적 발표하면 조금 더 반등이 나올 겁니다. 반등 나왔다가 횡보하다가 다시 또 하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종목의 실적이라는 건 좋아졌다가도 또 급속도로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차트만 보면 세력의 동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반등 나오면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씨젠은 사상 최고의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씨젠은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200억을 영업이익을 내던 회사가 거의 1조 가깝게 8천억 그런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씨젠은 돈이 엄청난 돈이 들어와 있습니다. 몇조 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고의 실적을 내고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기 때문에 이렇게 급락을 합니다. 그런데 씨젠은 돈이 1조 넘게 2조 가까이 돈이 생겼습니다. 돈이 2조 가까이 돈이 생겼기 때문에 이 돈으로 다른 데 이제 투자를 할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그거는 앞으로 이렇게 실적이 좋아지지 않고 분명히 실적이 급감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내립니다.
이제 과도하게 내렸기 때문에 강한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마 5만원에서 6만원 사이로 강한 반등이 나올 타이밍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은 강한 반등 나오면 분명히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렇게 추세가 꺾인 종목은 아무리 수익을 준다고 해도 매수해서는 안 됩니다. 보유해서도 안 되고 분명히 강한 반등 나오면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처럼 급하게 내려오면 강한 반등이 나옵니다. 무조건 여기에서도 매도를 하셨어야 됩니다. 여기에서도 강한 반등 나오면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항상 주식은 추세를 믿으셔야 됩니다. 추세가 꺾인 종목을 보유하거나 매수해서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대형주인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중소형주는 세력들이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강한 상승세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형주는 그럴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항상 그 차트 보는 걸 자주 보시면 한눈에 이 종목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차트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